샘터장, 샘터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팔월달 샘터모임 아, 예비학습을 합니다. 이번 공부는 광야 시리즈 첫 번째 시간에 길이 보이지 아니할 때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봅니다. 일 번, 광야 사막은 척박해서가 아니라 길이 보이지 않기에 힘이 듭니다. 사막에서 바람이 불면 길이 바뀌어집니다. 우리의 인생길도 어려운 것이 바람이 불고 일이 생기면 가던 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을 나누어 보십시오. 예, 이것은 우리가 적용 질문으로서 오프닝하는 질문인데, 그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가는 길이 광야길이다라는 것을 한번 공감해보는 아, 그러한 문제입니다. 이 번, 애굽에서 나온 지 한 달이 되는 시점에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 이 절로 삼 절의 말씀 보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죠. 온 백성이. 왜냐하면 먹을 것이 없어서 이렇게 원망합니다. 이스라엘은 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을까요? 준비한 음식이 떨어지면서 두려움 가운데 들어갔죠. 이 원망은 어찌 보면 당연한, 제가 좀 수동태라고 그랬죠. 그냥 그 상황 가운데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삼 번, 이스라엘의 원망에 대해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사 절의 내용이죠. 만나주시는 내용이죠. 하나님은 원망을 받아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어서 먹게 하십니다. 그 이후 광야의 그 원망과는 달리 여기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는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번, 이스라엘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하는 원망을 하나님은 받아주십니다. 어쩔 수 없이 원망하고 문제를 제기할 때에 이스라엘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때 원망할 때 주의할 점은 뭡니까? 이스라엘이 과거와 비교하면서, 애굽과 비교하면서 원망을 하죠. 그건 잘못이었죠. 이 과거를 미화하면서 지금 상황을 어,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냥 자신의 필요를 그냥 알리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 포인트를 좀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오 번, 하나님의 해결책은 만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는 방식은 무엇인가요?
그 사 절의 내용 우리 계속 보고 있는데, 주는 방식은 비같이 풍성하게 내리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주시는 것을 말하죠. 두 번째는 만나를 통해서 내 가로하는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를 시험하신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한 것을 보면 하나님은 넉넉하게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만나를 받고 먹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지시사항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먹을 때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먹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이, 그것이 이제 육 번의 문제인데, 만나를 먹는 것에 어떤 하나님의 지시사항이 있나요? 그 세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는 매일 만나를 가져오라 라는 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서 매일 이스라엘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만나의 유통기간이 하루이듯이 하나님과의 만남도 매일 이루어져야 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먹을 만큼 가져오라는 겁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뭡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필요와 욕심 사이에서 분별하기를 원하십니다. 세 번째, 가로는 안식의 날이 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뭡니까? 칠 일째는 안식의 날입니다. 쉼이 없이 사는 노예가 아니라는 거죠. 이 안식하는 자유인으로서 자신의 선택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할 것에 대한 아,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하나님은 만나를 수령하고 먹는 방법을 통해서 스스로 알 수 있게 시험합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잘못을 알 수가 있나요? 이십 절 말씀을 참조해서 보면, 또 나의 인생에서도 스스로 나를 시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시험하다라는 말이 냄새나다라는 말이라 그랬죠. 그거와 같은 단어인데, 그 문제, 무엇을 통해서 문제를 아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을 압니까? 만나를 가져왔는데 이틀 보관하니까 썩어서 냄새가 난다는 겁니다. 아, 냄새 나는 걸 보면서 아, 이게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적용해 볼 것은 문제가 있을 때에 나에게는 어떤 냄새가 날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자정할 수 있는 힘을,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냄새가 났을 때, 문제가 생길 때 그것을 알아차리고 빨리 회복하는 길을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시험, 스스로 깨닫게 하는 그런 의도라는 겁니다. 여덟 번째, 훌륭한 사람도 인생 끝까지 자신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등장한 세 명의 복음 전도자 이야기를 통하여 인생 마지막까지 길을 잃지 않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 세 분의 복음 전도자를 말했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비롯해서 하나님과 매일 교제하는 것, 이게 실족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 그 욕심에 사로잡혀서 끝까지 완주하지 못하죠. 자기 길로 가는 거죠. 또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다른 모든 것들을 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간다는 것은 리셋하는 겁니다. 뭐가 잘 안 될 때에 초기화시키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게 만나의 원리거든요. 그 만나의 원리를 가지고 산다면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홉 번째, 나의 인생 길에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 그 실천 방법을 나름대로 적어보십시오. 그 만나의 세 가지 원리를 본다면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좀 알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 만나의 세 가지 원리 중에서 나한테 약한 고리가 무엇인지를 한번 그 생각해보는, 그러면서 그 보완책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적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광야와 사막 같은 인생을 살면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한 하나님의 원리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번 샘터 모임 역시 은혜 가운데 풍성함이 임하기를 바랍니다.